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양양군 낙산에 위치한 루브르 낙산 생활형 숙박시설 현장입니다. 해당 사업지는 지하 5층, 지상 20층 규모로 원룸부터 쓰리룸까지 다양한 평형대와 다입으로 무려 368호실, 글린 생활시설 699평이 조성 예정에 있고, 이미 착공과 더불어 2023년 9월 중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르브로 낙산 주변으로는 설악산과 낙산 해수욕장, 낙산사 등 주요 관광지들이 인접해 있으며, 스킨스쿠버, 서핑, 골프 등의 다양한 레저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국내 최대의 관광지로. 국내 관광객뿐만 아니라 해외 관광객 유입도 꾸준한 증가 추세로 장단기 숙박시설에 대한 수요가 점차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 보다 안정적이고 고정적인 수익이 가능한 생활형 숙박시설의 인기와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낙산 해수욕장의 오션뷰를 100% 확보한 해당 현장은 기존 강원도 내 생활 숙박 시설에서 볼수 없던 호텔급 수준의 인테리어와 발코니 특화 설계를 적용해 공간을 더욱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로 만족감을 더했습니다. 2026년 속초 KTX 개통 호재와 양양국제공항과 더불어 크고 작은 광역교통만들이 개통을 앞두고 있어 더 많은 관광객들을 유치할 수 있을 것이라 보여집니다. 또한, 평화 숙박시설 운영사 중에 단연 선두인 체스터톤스가 책임 운영을 맡아 보다 안정적이고 보다 투명한 관리를 기대해 볼수 있겠습니다. 이제 스리롱 구조 견본주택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쪽을 보자면 대형 평형대 아파트에 비해 전체적으로 폭넓은 거실과 주방은 아니지만 3인이나 4인 거주한다 해도 살기에는 무난할 것 같고 손님 5인, 6인이 숙박하셔도 충분한 공간인 것 같습니다. 이곳은 무상 서비스 공간인 발코니로 차한 잔을 마시면서 여유로운 생활을 즐기셔도 되고 작업실로 활용하면 다양한 공간 연출이 가능하겠습니다. 스마트 TV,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으로 제공된다고 하니 따로 가전제품을 구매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 큰 메리트인 것 같네요. 작은 방입니다. 이 방뿐만 아니라 모든 침실이 개별 난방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듯하고요. 작은 방에도 화장실이 배치되어 있다는 점이 개인 프라이버시와 편리함까지 배려한 것 같아 세심함이 느껴지네요. 일체형 비데기가 설치되어 있고 샤워 파티션과 해바라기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욕실화 파우더 공간과 건식 세면대 활용으로 다시 젖은 욕실로 들어가야 한다는 번거로움까지 덜을 수 있겠네요. 큰 침실입니다. 시스템 에어컨과 침대 보상으로 제공되며 파우더룸과 욕실이 깔끔하게 마련되어져 있네요. 욕실인데요. 거울 밑에는 욕실용품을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바로 앞에 있는 작은 방입니다. 역시 시스템 에어컨과 침대가 기본 제공됩니다. 주방을 보시면 일반 숙박 시설과는 달리 취사가 가능한 곳입니다. 일자형 구조로 설계되어 편리하게 요리를 할수 있겠네요. I w 장 하부장, 수납 공간도 여유롭네요. And I can't help b we just sing along and i can't help but feeling just loving this moment can we stay here forever i love loving this moment can we stay here together if i could stop the time don't you know that i would cuz i'm just loving this moment. 인덕션, 시스템 냉장고가 제공되며 모두 별도의 추가적인 비용 없이 무상 제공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원룸 타입의 경우 1억대로 합리적인 분양가 뿐만 아니라 일반 아파트와는 달리 청약 통장이 필요 없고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으면서 전매 또한 언제든지 가능하기 때문에 세컨하우스로 실거주뿐만 아니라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더없이 좋은 수익형 부동산 상품이라고 감히 말씀드리고 싶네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낙산에 위치한 1억대의 생활형 숙박시설로 2023년 9월에 입주 예정되어 있으며, 낙산 천혜의 자연환경과 서울 양양간 고속도로의 편리한 교통, 생활 인프라를 골고루 갖춘 르브로 낙산입니다. 끝으로 이 현장의 분양가나 샘플하우스에 대한 자세한 상담이나 문의는 위 대표번호를 통해 상담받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